정부가 부동산 대국민 담화문 오늘 오전 10시에 발표를 합니다. 임대차법 시행 1년 동안 서울 전셋값이 평균 1억 3천만 원 올렸는데 약 5년 동안 오른 금액보다 지금 더 크게 올랐다. 이런 소식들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고 담화 발표하는 건가? 예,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 어떤 내용인지 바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값부터 저희가 좀 보도록 할게요. 집값. 요거부터 볼까요? 임대차법 시행 1년 만에 서울 아파트 전셋값 1억 3천만 원 올랐다. 네, 1억 3천만 원이 올랐는데 노도강 강남 3구 견인입니다. 경기 인천도 8천만 원, 4,500만 원, 9천만 원이 8,500만 원, 4,500만 원이네요. 요거 4배 가까이 높은 금액이고 지금 작년 7월보다 1억 3,620만 원이 올랐다는 거예요. 직전 1년 동안 상승액이 지금 3.8배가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차 3법이 시행된 1년 동안에 오른 게 그 시행되지 않았던 그 1년 전보다 지금 3.8배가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자화자찬을 최근에 많이 했던 걸로 저희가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어제 담화문 예상 영상 재밌었어요. <laughs> 요거에 대한 얘기는 잠시 뒤에 담화문 얘기하면서 하도록 하고, 요거 그냥 간단하게 제가 준비한 부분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냥 이거만 보시면 돼요. 지난 1년 동안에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이 1억 3천만 원 오른 겁니다. 정확히 지난해 7월보다 1억 3,562만 원이 오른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그 전해 1년치보다는 3.5배 정도가 늘어났고 직전 4년 10개월 동안의 상승, 한마디로 한 5년치 상승이 1억 3,502만 원입니다. 60만 원을 앞질러 버렸어요. 가뿐하게 5년치를 1년치가 앞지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게 주거 안정 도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결국에 주거 안정을 해쳤다는 비판은 면하기 어렵다. 이런 상황이 지금 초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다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국민 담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 결과는 10시 되면은 홍남기 부총리가 얘기를 할 거예요. 뭐라고 할 건지. 근데 이 대국민 담화에서는 지금 경고성 메시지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요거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은 그동안에 정부가 여러 가지 가진 노력 끝에 부동산을 잡았느냐라고 하면 지금 잡지 못한 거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황이 지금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5년치 전세 상승률을 어떻게 1년 만에 이겨. 이것도 진짜 하라 그래도 이렇게 하기 힘들어요. 이거 의도적으로 전세값을 한번 5년치를 우리가 5년치면 한 정부잖아요. 한 정부 5년치를 1년 만에 올려보겠다. 반대로 따지면 5년치 오른 걸 1년 만에 잡은 거랑 사실 거꾸로 따지면 똑같은 거예요. 이겨버린 거잖아요. 이 어려운 걸 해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어려운 거를 해낸 뒤에 여러 가지 지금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요 관련해서는 자세한 영상은 제 사짜튜브 지금 채널에 보면은 짧아요. 1분 몇 초 동안 있는데, 요게 사실 오늘 대국민담화 하나 나온다는 얘기가 나오고 어제 어떤 내용이 담길까 고민을 좀 해봤어요. 사실은. 그 순간적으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왠지 3기 신도시에 대한 안정화, 연착륙에 대한 얘기를 첫 번째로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은 걱정이 되시겠지만 걱정을 저희가 남은 임기 동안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민과 취약계층 주거 안정에 최선을 다하고 투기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근절하겠습니다라는 얘기가 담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토대로 해가지고 오늘 부분을 했는데, 제 영상이 성지순례가 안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거 진심이에요. 눈 봐요. 눈 보세요. 이게 진짜예요. 이게 성지순례가 만약에 되고 이게 진짜 천기누설 현상이 되는 순간에 할 말이 없어집니다. 대단지에도 전세가 없어요. 진짜요. 요즘에 전세 찾기 어려워요. 왜냐면 전세를 안 내놓거든요. 전세 내놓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전세를 안 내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입자가 10명, 세입자를 원하는 사람이 10명, 집 내놓는 사람이 10명, 그러면은 수요 공급이 맞는 건데 이 10명 중에서 10명 전부 다 전세를 찾고 있고 10명 중에서 2명만 전세를 내놔요. 그러면은 월세는 울며 겨자 먹기로 싼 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월세는 경쟁이 좀 있는데 월세도 보증금이 높을수록 경쟁률이 세져요. 근데 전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그러면 10대 2, 5대 1이 되는 거잖아요. 무슨 대입 경쟁률도 아니고 이게 5대 1이 나와. 이게 뭐라고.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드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다음 소식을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 부동산 관련 소식인데, 중국인 부동산 취득할 때 상호주의 적용한다. 태영호 의원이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상호주의라는 게 상대 국가가 우리 국민의 권리를 어느 정도 허용하니까 니네가 하는 만큼 우리도 하는다라는 게 상호주의잖아요. 상호 간에. 근데 중국 정부 같은 경우에 따지고 보면은 우리 국민들, 외국인들이 자국의 부동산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엄하게 하고 거의 취득 못하게 하고 몰수도 해요. 자국에서. 여기는 이제 사회주의 국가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거꾸로 따지고 보면은 야, 우리가 우리 돈 내고 가갖고 여러 가지 주택도 취득하고 뭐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제약이 많다는 거죠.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국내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주택을 취득하기 위해서도 법적 규제가 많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혹자는 무주택자면 괜찮아요 그럴 수 있겠는데 무주택자도 지금 쉽진 않아요. 가격이 오른 측면뿐만이 아니라 이런 거 저런 거 따지고 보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국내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부동산을 취득하는 데는 굉장히 제한이 없었다는 거예요. 거의 없었어요. 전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이제 요거를 준비된 화면을 한번 보세요. 요건데 취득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무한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이 발의를 한 거예요. 부당함이 시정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주요 내용을 보면 이런 거예요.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주거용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해당 국가의 허용 범위와 동일하게 상호주의를 적용한다. 자, 한마디로 A라는 국가가 대한민국 국민이 갔을 때 취득하는데 그렇게 큰 없고 오히려 막 아, 오세요 오세요 막 키프로스 이런 나라 가면은 막 아직까지 이민자 받고 있잖아요. 네, 키프로스 얼마 내면은 그 EU 막 국가잖아요. 여기 키프로스 가면은 몇십억 내면은 투자 이민 받던데 이런 나라들은 부동산 취득을 해야 되거든요. 아, 똑같이 해준다 뭐 이런 거 같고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상호주의 적용은 당연한 건데 지금까지 안 했던 거예요. 외국인이 투기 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에서 토지거래하는 경우 반드시 허가받도록. 왜? 국내 지금 자국민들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똑같이 하겠다. 이거는 역차별이 아니고 차별도 아니고 그냥 동일하게 하겠다라는 지극히 정상적인 겁니다. 이걸 지극히 정상적인 걸 이제 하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거죠. 일하는 거예요. 이런 거 하라고 국회의원 뽑는 겁니다. 예, 이런 법안 발의하라고 국회의원 뽑는 거지 표준 임대차, 표준 이런 거 해가지고 하라고 우리가 뽑고 있는 건 절대로 아닌 것 같아요. 예. 무슨 상한제, 제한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서울에 5년 동안 8천여 가구를 외국인이, 외지인이 아니에요. 외국인이 8천여 가구를 매입을 했어요. 이 중에 중국인이 4,044가구예요. 8천여 가구가 조금, 8천 가구 조금 안 되는데 그 중에서 4천 가구를 넘게 중국인이 매입했다는 거예요. 절반 이상을 중국인이 사들였다는 거예요. 예. 이런 부분들을 이제 법안 발의를 할 거고, 통과가 되면 막을 수 있다고 하니까 조속히 통과가 되면 좋을 것 같다. 예. 이 법안만큼은 반드시 조속히 통과가 돼야 된다. 이렇게 강력하게 <laughs> 주장하도록 하겠습니다.